요한복음 육 장 오십이 절입니다. 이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가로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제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오해를 불러 일으켰습니다. 사람의 살을 먹는 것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유대인들 사이에 있던 수군거림은 이제 다툼으로 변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이해는 하지 못하였어도 어떤 이들은 주님을 옹호하는 편에 섰으나 대다수는 주님을 대적하는 입장을 취했습니다. 여기서 어찌 능히라는 이 말은 그들이 주님을 믿지 않고 경멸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여기서 먹지와 마시지는 모두 부정과거형으로서 한순간 주님을 영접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도 주님은 자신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으면 영원한 구원을 얻는다고 하신 것이죠. 우리 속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영접한 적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율법에서 피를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주님은 자신의 피를 마셔야 생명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많은 이들이 주님을 떠나가도록 하였습니다. 왜 구약에서 피를 먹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여기서는 주님의 피를 마셔야 한다고 하셨을까요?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하나님께서 피를 먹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피의 용도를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피가 속죄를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속죄의 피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여 피는 속죄를 위한 것이며 인간이 먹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죄를 속죄하기 위한 대속의 피 이외에는 어떤 것도 마실 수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속죄의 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른 피를 마시지 않고 오직 주님의 피를 받아 마셨습니다.